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오십팔 년 개띠에게 마음의 평안과 함께 건강운이 크게 상승하는 달이 펼쳐집니다. 그동안 몸이 무겁고 기운이 없어 답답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은 생명력이 되살아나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냥 지나치면 이 소중한 기운을 놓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와의 관계나 재물 흐름이 막혀 있다고 느끼셨다면 이번 달의 기운을 제대로 활용해야 모든 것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방향과 색상, 그리고 재물을 불러오는 생활 속 지혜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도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십팔 년생 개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겨울로 접어드는 시기로 차가운 물의 기운이 깊어지며 내면의 지혜와 성찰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개띠는 원래 충성스럽고 의리 있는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의 물기운은 그 성품에 더욱 깊은 통찰력을 더해줍니다. 마치 고요한 연못이 주변을 비추듯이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읽고 따뜻하게 감싸안는 힘이 더욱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무속적으로 보면 정해월은 하늘의 불기운과 땅의 물기운이 만나 조화를 이루는 달입니다. 정화는 밝은 등불을 의미하고 해수는 깊은 바다를 뜻하는데 이 둘이 만나면 어둠 속에서도 길을 밝히는 지혜가 생깁니다. 오십팔 년생 개띠는 올해 흙의 기운이 강한 해에 태어나셨기에 물과 불이 만나는 이번 달에 중재자 역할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사주명리학에서 이를 통관이라고 하는데 서로 다른 기운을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이달 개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며 주변에서 진심으로 존경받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평생 쌓아온 인생의 노하우와 사람을 대하는 따뜻한 마음이 이번 달 특별히 인정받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구들 사이에서 개띠의 조언과 격려가 큰 힘이 되는 상황이 자주 생깁니다. 무속에서 말하는 덕복이 쌓이는 시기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좋은 기운이 차곡차곡 모여들고 있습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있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늘리는 것입니다. 개띠의 풍부한 경험담을 나누고 그들의 새로운 생각을 듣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기쁨과 활력을 얻게 됩니다. 이를 명리학에서 상생이라 부르는데 서로 도우며 함께 자란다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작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평소 당연하게 여겼던 일상의 순간들에 고마움을 느끼고 말로 전할 때 더 큰 복이 찾아옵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된 인연과의 재회나 잊고 지냈던 소식이 전해지는 일입니다. 과거에 도움을 주셨던 분들로부터 감사의 연락을 받거나 예전 동료와의 만남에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특별한 효도나 선물을 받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평생 쌓아온 덕이 결실을 맺는 순간입니다. 금전적으로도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수입이 생기거나 절약한 부분에서 여유가 생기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건강 관련 정보나 새로운 취미 활동의 제안입니다. 주변에서 건강 모임이나 문화센터 프로그램을 권유받는다면 주저하지 말고 참여하세요. 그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앞으로 소중한 인연이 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또한 작은 투자나 저축 상품에 대한 정보가 들려온다면 귀 기울여 보세요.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안정적인 재테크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무속에서 말하는 귀인살이 작용하는 시기로 도움을 주는 사람이 나타나니 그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의 습관에 너무 얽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새로운 변화가 두렵더라도 작은 도전은 오히려 활력을 줍니다. 또한 겨울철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규칙적인 산책으로 몸을 움직이면 더욱 좋은 기운이 순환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도록 마음을 편안히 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시면 이번 달은 따뜻하고 풍요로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십팔 년생 개띠의 십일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뱀의 해로 나무 기운이 뱀의 불기운을 만나 따뜻하고 온화한 에너지가 흐르는 한 해입니다. 그리고 십일월은 돼지의 달로 물의 기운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물 기운을 재물과 풍요를 담는 그릇으로 봅니다. 마치 강물이 흘러 논밭을 적시듯 풍성한 수확을 가져오는 흐름이라는 뜻이지요. 오십팔 년생 개띠는 흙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입니다. 흙은 물을 머금어 생명을 키우는 성질이 있어서 이번 십일월 물기운과 만나면 마치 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 좋은 기회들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개띠는 성실하고 의리 있는 성품으로 주변에 믿음을 주는 띠인데 이번 달은 그동안 쌓아온 신뢰가 눈에 보이는 결실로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이달 오십팔 년생 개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재물의 기운이 흘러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편재운이라고 하는데 뜻밖의 소득이나 횡재를 의미합니다. 오래전에 잊고 있던 인연이 다시 연락을 주거나 과거에 도와줬던 일이 돌고 돌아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매우 좋은 흐름이 형성되는데 물기운이 개띠의 흙기운을 촉촉하게 적셔주면서 몸과 마음의 균형이 잘 맞춰지는 때입니다. 평소 피로하셨던 분들도 이번 달은 기력이 회복되고 활력이 넘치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입니다.
개띠는 원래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성품이지만 이번 달은 그 마음을 행동으로 적극적으로 표현할 때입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지인에게 먼저 안부를 묻고 가까운 가족들과 따뜻한 식사 자리를 마련하는 것, 이런 작은 실천들이 큰 복을 불러오는 씨앗이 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인연복이라 부르는데 사람과의 좋은 인연이 곧 재물과 건강의 복으로 이어진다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새로운 배움이나 취미 활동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물기운은 흐르는 성질이 있어서 고여있지 않고 움직일 때 더 큰 에너지를 발휘합니다. 평소 해보고 싶었던 일이나 배우고 싶었던 것에 도전하면 그 과정에서 뜻밖의 인연과 기회를 만나게 됩니다. 이번 십일월 오십팔 년생 개띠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가족 간의 화합과 경사스러운 소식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기쁜 소식을 전해 듣거나 가족 모두가 함께 모이는 뜻깊은 자리가 마련될 수 있습니다. 명리학에서 이런 흐름을 식상생재라고 표현하는데 자손의 기운이 재물과 기쁨을 동시에 가져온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작지만 확실한 이득이 여러 경로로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오래 묵혀뒀던 물건을 정리하거나 예전에 빌려준 것이 돌아오거나 예상보다 많은 수입이 생기는 등 다양한 형태로 재물운이 활성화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물과 관련된 장소나 상황에서 특별한 느낌이 드는 순간입니다. 예를 들어 바다나 강가를 산책하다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거나 물고기나 거북이 같은 물의 상징을 자주 보게 되거나 꿈에서 맑은 물이 흐르는 장면을 보게 된다면 이는 재물과 행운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징조를 영험이라고 부르며 하늘과 땅의 기운이 당신에게 복을 내리고 있다는 메시지로 해석합니다. 이런 신호를 느끼셨다면 복권이나 작은 투자에 용기를 내보시는 것도 좋고 평소 망설였던 결정을 과감하게 실행에 옮기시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욕심내지 않는 것입니다. 물기운은 흐르는 성질이 있어서 한 곳에 과하게 쏠리면 오히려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긍정적으로 보면 욕심을 조금만 줄이고 여유롭게 흐름을 따라가면 자연스럽게 모든 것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뜻입니다. 또한 건강면에서 갑자기 찬 음식을 많이 드시거나 몸을 차게 하는 것보다는 따뜻하게 보온하시는 것이 기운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역시 조심이라기보다는 스스로를 더 아끼고 사랑하는 긍정적인 실천으로 받아들이시면 더욱 풍요로운 한 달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오십팔 년생 개띠의 십일월 돈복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오십팔 년생 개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달은 겨울로 접어드는 문턱에서 수기가 강하게 작용하며 내면의 지혜와 축적된 경험이 실질적인 결실로 드러나는 아주 특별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개띠는 원래 충성스럽고 의리 있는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의 물기운은 그런 진실된 마음에 풍요로운 보답을 가져다주는 귀한 에너지로 작용합니다. 무속에서는 수기를 재물이 모이는 저수지에 비유하곤 합니다. 수기란 물의 성질처럼 낮은 곳으로 흘러 모이며 차분하게 쌓이는 힘을 말하는데, 오십팔 년생 개띠에게는 오랜 시간 쌓아온 신용과 성실함이 이제 물처럼 자연스럽게 모여드는 시기가 바로 이번 달입니다. 명리학에서 보면 개띠는 흙의 성질을 담고 있어 물과 만날 때 재물의 흐름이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흙이 물을 머금으면 생명이 자라나듯이 돈복 역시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구조입니다. 이 시기 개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경제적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호의나 잊고 있던 인연이 갑자기 다시 연결되며 그 과정에서 수입이나 투자 정보 같은 실질적인 이득이 따라옵니다. 특히 지인을 통해 소개받는 일이나 함께하는 사업 기회가 돈복을 크게 키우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달에는 부동산이나 저축처럼 안정적인 재산 관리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으며, 오래 묵혀두었던 계획이 실행 단계로 넘어가면서 마음의 여유와 경제적 안정감이 동시에 찾아옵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돌보는 일입니다. 개띠는 원래 인정이 많지만 이달만큼은 그 마음을 행동으로 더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선물이나 안부전화 한 통이 뜻밖의 재물 인연을 불러오는 씨앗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새로운 배움의 시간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식신이 재성을 낳는다고 표현하는데, 배움과 창의적 활동이 재물로 연결되는 흐름을 말합니다. 특히 오십팔 년생은 인생의 지혜가 깊은 나이이므로 그 경험을 나누거나 새로운 기술을 익히면 수입원이 더 다양해지고 안정감도 함께 높아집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렸던 돈 문제가 술술 풀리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밀렸던 대금이 들어오거나 계약이 성사되는 등 막혔던 재물의 흐름이 다시 원활하게 돌아가며 마음도 한결 가벼워집니다. 또한 가족 내에서 경제적으로 좋은 소식이 함께 들려올 수 있으며 자녀나 배우자를 통해 예상 밖의 수입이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가택신이 돕는다고 표현하는데, 가정의 평화와 화목이 재물복을 부르는 가장 큰 원동력이라는 뜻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익숙한 사람이 뜻밖의 제안을 해올 때입니다. 사주에서는 이를 귀인이 들어온다고 보는데, 귀인이란 나를 도와 운을 끌어올리는 사람을 말합니다. 특히 물의 달인 십일월에는 조용히 다가오는 기회일수록 그 안에 큰 복이 담겨 있으니 가볍게 넘기지 말고 진지하게 귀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꿈에서 물이나 우물, 강이나 바다가 나타나면 재물운이 크게 열리는 길몽으로 해석되니 그날 이후의 움직임을 더욱 적극적으로 펼쳐보시길 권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보다는 차분한 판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물은 흐르는 성질이라 너무 급하게 움직이면 오히려 흩어질 수 있으니 천천히 신중하게 결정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큰 돈이 들어올 때는 감정적인 소비보다 계획적인 관리를 통해 더 오래 지속되는 안정감을 만들어가는 것이 진정한 돈복을 키우는 길입니다. 이제 오십팔 년생 개띠의 십일월 인간관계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은 정화의 불기운과 해수의 물기운이 만나는 시기입니다. 정화는 따뜻한 촛불처럼 은은하게 주변을 밝히는 에너지를 뜻하고, 해수는 깊고 고요한 겨울밤에 잔잔한 호수 같은 기운을 의미합니다. 이 두 기운이 만나면 겉으로는 차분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깊은 감정과 지혜가 서로 어우러지는 특별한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오십팔 년생 개띠는 원래 충성스럽고 의리 있는 마음을 지닌 분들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마음을 정심이라고 부르는데, 정심은 진실한 마음 그대로를 세상에 전하는 힘을 뜻합니다. 십일월에는 바로 이 정심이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전해지면서 오랜 인연들이 다시 가까워지고 새로운 인연들도 따뜻하게 맺어지는 아주 좋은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해수의 물기운은 개띠의 흙기운과 아주 좋은 조화를 이룹니다. 흙은 물을 머금어 생명을 키우고 물은 흙을 적셔 풍요롭게 만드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수토상생이라고 하는데 서로를 살려주는 아름다운 관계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개띠 어르신들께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그 도움이 곧 다른 형태로 더욱 풍성하게 되돌아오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이달 개띠 어르신들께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연락이 뜸했던 지인들과 자연스럽게 다시 만날 기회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예전 직장 동료나 친구 혹은 멀리 사는 가족들로부터 반가운 연락이 올 수 있고 그 만남 속에서 마음이 따뜻하게 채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들과의 관계에서도 평소보다 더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정화의 불기운이 대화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평소 속마음을 잘 표현하지 않던 가족들도 이번 달만큼은 마음을 활짝 열고 대화하려는 자연스러운 흐름이 생깁니다. 이런 시간들이 쌓여서 가정의 화목함이 더욱 단단해지고 그 기운이 개띠 어르신의 건강과 마음의 평안으로 이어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먼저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개띠는 본래 먼저 다가가는 따뜻한 성품을 지니셨지만 나이가 들수록 조금씩 기다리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그리운 사람에게 먼저 연락하고 오랜 친구에게 차 한잔 제안하는 작은 용기가 큰 복을 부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선심이라고 하는데 먼저 베푸는 마음이 좋은 기운을 끌어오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는 뜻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고민을 따뜻하게 들어주고 조언해주면 그 과정에서 개띠 어르신의 삶의 지혜가 빛을 발하고 상대방으로부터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받게 됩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귀한 인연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동네 산책길에서 우연히 만난 이웃과의 대화가 오랜 친구로 발전할 수도 있고, 취미 모임이나 경로당에서 마음 맞는 새로운 벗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만남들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진정한 벗이 되어줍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깊은 효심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이나 행동을 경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평소 개띠 어르신께서 보여주신 사랑과 헌신이 자녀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이번 달 따뜻한 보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로부터 함께하자는 제안을 받는 것입니다. 여행이든 모임이든 작은 활동이든 그 제안 속에는 새로운 기운과 좋은 인연이 함께 담겨 있으니 가능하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또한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에게 칭찬이나 격려의 말을 듣게 된다면 그것은 개띠 어르신의 에너지가 상승하고 있다는 우주의 신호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그 긍정적인 기운을 주변에 나누어주면 더 큰 행운이 연쇄적으로 찾아오게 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에 서운했던 기억을 떠올리며 마음을 닫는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는 조심이라기보다는 마음을 열어두라는 긍정의 신호입니다. 혹시 예전에 오해가 있었던 사람과 다시 마주치더라도 이번 달의 정화 기운은 그 오해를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미소를 건네고 가벼운 인사를 나누면 예전의 서운함이 눈 녹듯 사라지고 오히려 더 깊은 신뢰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너무 많은 사람을 한꺼번에 만나려고 하기보다는 하루에 한두 명씩 깊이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 마음의 피로를 줄이고 관계의 질을 높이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팔 년생 개띠의 십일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는 을사년으로 나무의 기운이 뱀의 불기운과 만나 변화와 성장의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그리고 십일월은 정해월로 불의 기운을 가진 정화가 물의 기운인 해수와 만나는 달입니다. 이 만남은 서로 다른 성질이 조화를 이루며 균형 잡힌 판단력을 선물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띠는 원래 땅의 기운인 술토를 지니고 있어 물과 불이 만날 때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중화의 기운이라고 부르는데 서로 다른 것들이 부딪힐 때 조화롭게 만드는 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 개띠의 투자운은 감정보다는 이성적인 판단이 빛을 발하는 구조입니다. 오십팔 년생 개띠에게 이번 달의 가장 큰 장점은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온 직관력이 더욱 날카로워진다는 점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육십갑자의 성숙한 기운이라 표현하는데, 많은 세월을 거치며 쌓인 지혜가 이번 달의 물 기운과 만나 더욱 맑아지는 것입니다. 마치 깊은 우물의 물이 고요하면서도 깊이가 있듯이 표면적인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본질을 꿰뚫어보는 힘이 강해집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선택의 순간에 겉으로 드러난 조건보다 숨겨진 가치를 발견하는 능력이 뛰어나 남들이 지나친 기회를 먼저 알아보는 눈이 생깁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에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대화를 늘리는 것입니다. 개띠는 본래 의리와 신의를 중시하는 성품이라 오래 알고 지낸 사람들 사이에서 귀한 정보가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옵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인연의 복이라고 부르는데 좋은 관계 속에서 복이 함께 굴러온다는 뜻입니다. 이번 달은 특히 식사 자리나 차 한 잔의 여유 속에서 뜻밖의 투자 아이디어나 유익한 조언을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새로운 투자처를 고민할 때는 서두르지 말고 충분히 시간을 두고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해월의 물기운은 기다림과 인내를 뜻하는데 조급함을 내려놓고 차분하게 관찰하면 더 좋은 타이밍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과거에 심어둔 씨앗이 조용히 싹을 틀어 예상치 못한 수익으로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음덕의 보답이라고 하는데 남몰래 베풀었던 선행이나 묵묵히 쌓아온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땅과 관련된 재물운이 좋아 오래 보유했던 자산의 가치가 오르거나 생각지 못한 곳에서 재산 증식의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후배를 통해 새로운 투자 정보를 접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세대 간의 지혜가 만나 더 큰 기회를 만들어내는 좋은 흐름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끌리는 분야가 생기는 순간입니다. 개띠는 본능적으로 안전한 것을 선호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새로운 분야에 대한 호기심이 실제로 좋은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신명의 인도라고 표현하는데 보이지 않는 좋은 기운이 올바른 방향으로 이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건강이나 웰빙 관련 산업 혹은 환경과 관련된 투자처에서 숨겨진 가치를 발견할 가능성이 큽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보다는 현재 가진 것을 지키고 키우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달에는 흐름을 따라가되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큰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고 검증되지 않은 정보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출처의 조언을 따르는 것이 이번 달 투자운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열쇠입니다.